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활용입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좀 문제가 길어요. 한 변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 PQRS의 그 중심 A에서 정사각형의 중심이라고 하면 대각선의 교점을 뜻합니다. 그 A에서 선분 PQ의 한 변이겠죠. 여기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수선의 발. 크기를 무시할 수 있는 입자를 점 A에서부터 선분 QB 위에 한 점 C를 향해 발사한다. 이건 무슨 소리지? A에서 QB 위에 있는 한 점 C를 향해서 발사한대요. 이때 입자는 직선으로 날아가며 정사각형 PQRS의 변에 부딪힐 때마다 입사각, 반사각이 같게 반사되어 계속 반사되어 계속 직진한다. 그럼 여러분 아는 거 있죠? 반사돼서 나왔기 때문에 최단거리 구하는 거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대칭시킨다는 거 알고 있죠? 예. 단 입자가 정사각형 PQRS의 꼭지점에 부딪히면 날아온 방향으로 반사되어 되돌아간다. 1. 입자가 항상 초속 1cm의 속력, 변의 길이가 1cm, 초속 1cm의 속력을 유지한다고 할 때 입자가 점 A를 떠난 후 PQQR에 처음으로 부딪힐 때까지 걸리는 시간, 초속이 1cm였고 한 변의 길이도 1cm였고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이 각 A의 삼각 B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PQRS라고 하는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표현해야 되는데 P, 그 다음 Q, R, S요. 자, 중심 A가 있어요. 수선의 발 B가 있어요. 요거 한 변 길이 1cm요. 자, 빛을 쏴었어요. 쏴서 반사되었어요. 똑같은 각으로 반사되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때 첫 번째 물어본 것은 뭔가 하면은 처음으로 여기에 닿게 되는 시간을 구하라 그랬는데 초속도 1cm, 1이요. 변의 길이도 1cm이기 때문에 요놈의 각 A입니다. 따라서 요 길이가 바로 시간하고 같죠. 쌤 끝났어요.
코사인입니다. 요놈의 길이에 대한 요거 2분의 1 코사인. 오케이. 따라서 여기에 닿게 되는 요 시간은 요 길이하고 같기 때문에 2분의 1 코사인 세타, 2 코세타로 A라 그럴게요. 예, 끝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닿을 때 이거 좀 위로 가서 쓸까요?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안 할 겁니다. 요 길이가 여기다 쓸게요. 2 코사인 A분의 1이었습니다. 첫 번째 물음의 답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부딪힐 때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대칭시킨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예, 빛은 직진으로 하기 때문에 나를 대칭시켜서 넘겨버리면 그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다 A 길이 구하면 됩니다. 아, 그럼 쌤 이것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었더니 내가 A각입니다. 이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요거 2분의 1이에요. 사인이네요. 따라서 그놈의 길이는 2 사인 A분의 1. 오케이, 끝났어요. 자, 처음으로 <clears throat> PQ에 닿게 될 때까지 시간은 바로 이놈이요. 처음으로 QR에 닿게 될 때까지 시간은 이와 같습니다. 삼각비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오케이, 확인되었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 자, 입자의 움직임이 동일한 경로를 반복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 각 A의 삼각비를 이용하여 제시하시오. 자, 앞에 1번 문제를 푸는데 코사인 A를 이용했고 사인 A를 이용했죠. 그러면은 이 영재성이 있는 아이는 그 다음 대뜸 생각합니다. 탄젠트를 이용하는 네. 탄젠트와 관련이 있겠네. 자, 그 삼각비를 이용하여 제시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동일한 경로를 반복하는 세 가지의 예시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A에서 출발하여 갔다가 반사되어서 반사되어서 왔다 갔다 동일한 경로 반복됐어요. 그러면 뭘 설명하라고 했나요? 뭘 설명하는 뜻인가 하면은 요 각 A에 대한 것으로 설명하래요. 탄젠트를 구해볼까요? 얼마가 나왔습니까? 예, 4분의 3이 나옵니다. 탄젠트 A 값이. 그 다음에 이것도 봤더니 왔다 갔다 갔다 반사해서 A로 들어왔어요. 탄젠트 A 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탄젠트 A 값이요. 2분의 1인, 아니요. 3분의 1이 나옵니다. 탄젠트 A 값을 구해볼까요? 죄송합니다. 3분의 1이 아니고 2분의 1입니다. 2분의 1이 나옵니다. 그 다음 또 이거 탄젠트 값을 구해볼까요? 예, 3분의 1입니다.
아, 4분의 3, 3, 2분의 1, 3분의 1 공통점이 뭡니까? 1보다 작은? 그렇죠. 유리수입니다. 아, 진짜로 그렇게 되었는가? 지금 확인한 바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2번 문제의 답은요. 앞에 주어진 세 가지의 예시를 봤더니 이와 같이 반사되어서 반사돼서 반사돼서 돌아오려면은 유리수인 경우라야만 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2번 문제의 답은요. 탄젠트 A equal P분의 Q라고 해서 유리수이면 됩니다. 앞에 세 가지 예를, 중학생은 이런 정도로 하면 돼요. 그래서 관찰된 사실 정리를 하기만 하면 돼요. 관찰된 사실 정리만 하면 됩니다. 오케이. 2번은 답이 됐고요. 이제 그 다음은 3번을 한번 볼까요? 3번은 점 A를 지나고 정사각형 PQRS의 한 변에 평행한 두 직선을 기준으로 입자가 A로부터 C를 향해 발사된 후 A로부터 발사 이 위에 한 점 C를 해서 발사됐어요. A로 돌아올 때 방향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대요. 이 방향에서 돌아왔다. Q 방향에서. 이 방향에서 돌아왔다. R 방향. 이 방향에서 처음으로 돌아왔다. P 방향, S 방향이래요. 예를 들어 아래 그림 첫 번째는 갔다가 돌아갔다가 돌아왔다가 처음으로 되돌아온 거 봤더니 어디로 왔어요? R 방향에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아니, R 방향. 첫 번째, 두 번째 그림은 처음으로 R 방향. 두 번째 그림 하나, 둘, 예, R 방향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A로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왔다가 되돌아왔었다. 되돌아왔기 때문에 Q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되돌아왔습니다. 자, 이것을 각 A의 삼각 B의 관계에 대해 설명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와 같을 때 탄젠트 값이 얼마였어요? 4분의 3이었어요. 어휴, 만만치 않네. R 방향에서 돌아왔어요. 처음으로 온 거. 이와 같을 때 탄젠트 값은 2분의 1이었어요. R 방향에서 왔어요. 2분의 3, 4분의 1 공통점이 뭐예요? 이런 걸 관찰해내는 거예요. 예, 분모가 2, 4 짝수입니다. 분자는 1, 3 홀수입니다. 그럴까? 예, 이런 게 영재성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입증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경우는 갖다 되돌았는데 3분의 1이었어요. 아, Q 방향에서 왔어요.
오, 그럼 분모가 뭐예요? 홀수예요. 이거하고 관련이 되는가? 그래, 알겠습니다. 반사돼서 되돌아온 걸 앞서 어떻게 했습니까? 대칭, 대칭시켜서 직선으로 쫙 펼쳐서 했죠. 그래서 나 이거를요, 직선으로 쫙 펼쳐서 그림을 크게 그려와 봤습니다. 자, 그림 잘 보십시오. 어떻게 했는가? P, Q, R, S라고 하는 정사각형의 중심 A입니다. 나를 위로 대칭시켰고 오른쪽으로 대칭시키고 위로 대칭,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대칭시켰더니 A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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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라는 점, A라는 점, A라는 점, A라는 점을 쭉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Q 방향, 또 R 방향, Q 방향, R 방향. 자, 봤더니 이와 같은 경우를 봤더니 파란색 부분이었죠. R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파란색이죠. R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돌아왔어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빛을 쏘게 되면은 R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 또 볼까? 요건 봤더니 이렇게 빛을 쏘게 되면은 반사 접어놓으면 그대로 나오고, 하얀 부분인데 어디지? R 옆에 붙은 R 밑에, R이었고, 그 다음 여기는 Q 방향에서 왔습니다. 나 역시 마찬가지로 R이고 대칭시켜 Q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들어왔어요. Q 방향입니다. 제대로 잘했나 보세요. 다시요. R, R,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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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Q 맞고요. 그 다음에 Q, 잘못 표시했나 잘 보세요. 이거는 Q 방향이 아니라 제가 잘못했어요. P 방향입니다. 다시요. P 방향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선생님이 잘못했나 다시 보세요. P 방향이고 대칭시켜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A와 이거 P 방향 대칭시켜서 그대로 쭉 넘어갔습니다. R 방향 옆에 있는 거. 저 Q 방향에서 왔고, P 방향, Q 방향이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P 방향 해놓고 다시 또 볼게요. Q 방향, P 방향, 예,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 자, 그러면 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죠? 자, 봐봐. 자, 분명히 봤더니 아까 홀수 짝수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A의 값에 따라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탄젠트 A의 값이 2n 짝수라고 할게요. 짝수 그리고 여기 홀수, 홀수라 그럴까? 홀수, 예, 홀이라고 쓸게요. 이와 같이 왔을 때는 짝수니까는요. 하나, 둘, 1. R 방향에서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1, 3. 예, 이와 같을 때는 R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돌아간다는 걸 확인했어요. 집중 흩어졌다. 예, 대칭, 대칭 해서 그랬어요. 자, 그 다음은, 요런 경우죠. 짝수분의 짝수는 이제 기약분수가 아니기 때문에 약분됩니다. 짝수분의 홀수밖에 없어요. 이제 홀수, 2n 플러스 1분의 홀수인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2n 플러스 1분의 짝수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 잘 봅시다. 아까 3분의 1 있었죠. 그게 해당되는 거예요. 보자. 하나, 둘, 3분의 5, 오케이. 자, 대칭시킨 것 P, Q, R 쭉 하면 Q 방향으로 옵니다. Q 방향에서 처음으로. 다른 경우도 확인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2, 3, 5분의 3, Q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짝수일 때는 봤더니 5분의 2 P 방향, 5분의 4 P 방향, 3분의 2 P 방향입니다. 끝 됐어요. 분명히 삼각비를 이용해서 표시하라고 그랬죠. 자, 다시 한번. 빛은 똑바로 직진하고 입사각 반사각이 같기 때문에 나를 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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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식으로 하면 돌려놓은 거예요. 돌려서. 그렇게 해서 A, A, A점을 표시한 다음에 직선을 쭉 다 연결해 보면 돼요. 처음으로 A에 닿았을 때 탄젠트 값이 어떻게 되는가 관찰했더니 짝수분의 홀수일 때, 홀수분의 홀수일 때, 홀수분의 짝수일 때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더라. 이와 같을 때는 여기에 Q, R, P, S, Q, R, P, P, S 표시를 다 한 거예요. 그렇게 색깔마다 다르게 표시해 봤더니 이럴 때는 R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들어온다. 이렇게 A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을 때는 홀수분의 홀수였을 때 아까 예를 들면 3분의 1 같은 경우죠. Q 방향에서 처음으로 A로 들어왔다.
홀수분의 짝수인 경우입니다. 이와 같을 때는 P 방향에 처음으로 들어왔다는 걸 확인했고 S 방향에 들어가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쉽진 않지요? 자, 알아둘 내용은 입사각 반사각이 같다. 빛은 그대로 직진한다. 대칭시켜서 쭉 펼쳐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유리수 분모 분자 홀짝에 따라서 여러분이 관찰해서 이런 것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리고 그게 맞게 이렇게 했더니 그렇게 됐습니다 라고 입증해서 설명해 주면 됩니다. 만만치 않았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올리게 될 문제 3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